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한 번 더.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아멘, 아멘. 나는 기도용사다 라는 큰 주제를 걸고 오늘 기도 용사의 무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증거하고 그 무기를 우리가 받아가고 사용하며 승리하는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이거를 실질적으로 적용할까요? 왜 많은 분들은 성경이 분명히 있는데도, 말씀이 분명히 있는데도 왜 이것을 실천하지 못하게 할까요? 왜 실천하지 못할까요? 못하게 할까요? 아니면 못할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왕이 누굽니까? 이 세상의 임금이 사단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사단이라는 이름은 그것이 바로 히브리어예요. 근데 그놈의 이름을 우리가 원어 히브리어 헬라로 본다면 디아발로. 그래서 영어로 데빌 나옵니다. 디아발로. 디아발로는 잘라서 가르는 거예요. 다시 얘기해가지고 이 마귀란 놈은 잘라서 난도질해서 조각조각 내가지고 가르고 흩트는 것, 그것이 그놈의 이름이에요. 제일 첫 번째 와서 가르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놨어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시기 원하시는 모든 축복과 우리가 받기 원하는 우리의 마음을 그 사이에 갈라놨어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 갈라놨던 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갈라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어찌나 이놈이 교묘하게 우리 삶에 와가지고 계속해서 분리시키냐? 우리의 믿음과 행동을 분리해놔요. 아무리 성경을 외워도, 아무리 31,101 구절을 우리가 토시도 안 틀리고 다 외워도 여기는 가득 차 있는데 삶으로 안 나타나게, 즉 믿음은 있는데 실천되지 않게, 즉 알고는 있는데 이것이 여기서 나타나지 않게 계속해서 이거를 갈라놓고 분리해놓고 떨어뜨리고 있으니까 아무리 말씀을 알아도 뭐합니까? 아무리 말씀을 달다 보여도 뭐합니까? 아무리 평생 말씀을 우리가 가르쳐도 이것을 실천하지 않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한 예를 드리겠습니다. 얼마큼 실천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여러분 잠시 말씀드릴게요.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 통해서 유일하게 성경 전체에서 딱 한 군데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해가지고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 쭉 가르치셨어요. 그 다음에 어찌나 중요했으면 그 다음 바로 14절 15절에 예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신 것이 제자들이 하도 귀에 따갑게 들었기 때문에 바로 구전으로 기록된 것이 뭐냐면, 그러므로 너희가 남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네가 받은 용서가 취소된다. 이거였어요.
분명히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받은 용서를 인정하면서 용서해 주라고. 그래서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용서해 주라고, 용서해 주라고, 용서해 주라고, 용서해 주라고. 알고 있어요. 용서해야 된다, 용서해야 된다, 용서해야 된다. 근데 누구를 보면 죽어도 용서 못해. 그러면서 하나님, 왜 나의 삶에 이렇게 됩니까? 네가 말씀을 알아도 실천을 안 하잖아. 그런데 여러분, 많은 경우에 우리가 말씀을 실천하지 않는다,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다. 우리가 그것을 우리가 그냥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실천하지 않는 거에 대해 죄책감이 없는데, 예수님이 여러분 앞에 나타나셔가지고 직접 그분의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아, 내 딸아, 용서해. 용서하지 않으면 내가 너에게 준 용서를 취소할 수밖에 없어. 나의 간곡한 부탁이다. 용서해라. 싫어요. 못하겠어요. 내가 원하는 거 내놔. 한 예를 드는 겁니다. 용서하라고. 못하겠어요. 내가 당한 게 얼마큼인데. 근데 왜 내 기도 응답 안 주세요? 진짜 우리 모두 청개구리인가 봐요. 왜 목숨을 걸고 끝까지 안 하겠다는지, 진짜 끝까지 왜 용서를 안 해주겠다는지, 용서를 안 해주면서도 왜 하나님, 왜 나의 용서를 취소하려고 하십니까? 그런 자들이 있어요. 말씀하신데도 불구하고. 분명히 성경에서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고. 그런데 우리는 항상 짜증내요. 항상 불평불만이에요. 왜 우리 집은 이 모양 이 꼴이고 왜 저 집은 잘 됩니까? 왜 우리 교회는 조금 맞고 저 교회는 잘 됩니까? 말씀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셔가지고 찌르면서 우리에게 용서해라, 감사하라, 싫어요, 싫어요 이러니까 아무리 칼이 있어도 휘두르지 못하니까 마귀한테 매번 삼켜먹고 있어요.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감사를 심으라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통해서 범사에 감사하라고. 범사란 것은 모든 걸 얘기합니다. 모든 걸 얘기합니다. 모든 걸 얘기합니다. 그런데 범사에 감사는커녕 내가 범사에 때로는 불안하다, 힘들다, 어렵다, 죽겠다, 미치겠다, 돌아버리겠다, 뚜껑 열린다. 그러면서 왜 우리 인생이 이 모양 이 꼴인가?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오늘 이제껏 여러분이 알던 거를 잠시 좀 내려놓기 원합니다. 우리 이제껏 말씀만 갖고 있으면 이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기지 않았어요. 말씀만 갖고 있으면 우리가 진짜 전신갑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즉 성령님의 검, 즉 하나님의 말씀만 갖고 있으면 이긴다. 근데 이긴 게 없지는 않겠지만 거의 없어요. 저 역시 그런 똑같은 갈등을 가지고 고민하면서, 아버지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왜 저도 힘들고 왜 하나님의 자녀들이 분명히 여기에 말씀한 대로 성령님의 검, 그 말씀을 가지고 이겨야 되고 이 영적 전투를 계속해서 승리해야 되는 그리스도 군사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왜 안 될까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 세상에 너무나 많은 자들은 지식이 충만하지만 순종하지 못한단다. 순종하고 지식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여러분이 말씀 모른다는 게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이제껏 잘 달려오셨어요. 근데 여러분, 말씀을 안다면 여러분 삶에서 실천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삶에서 이해가 되든 이해가 안 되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칩니까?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약속만이 아니고 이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런 중요한 계약서입니다. Contract. 즉 뭐냐면 하나님 우리에게 여기 써 있는 대로 너희가 이행하게 되면 내가 너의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기본적으로 이런 계약서는, 쌍방 계약서는 양쪽이 이 모든 걸 다 이행될 때 그때 비로소 이것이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신 말씀은 우리가 이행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보고 이행하지 않는다고 하나님께 손가락질하는 우리에게, 그러면 바로 그것이 계약을 파괴할 수 있는, 이것은 큰 법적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영창에 쳐놓지 않으세요. 우리가 제정신 차리고 회개하고 돌아오길 바라세요. 분명히 성경에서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여호와 라파라고 출애굽기 15장 26절. 분명히 우리가 아멘합니다. 아멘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치료하시는 치료자 하나님이라 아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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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아멘해요. 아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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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가 질병 생기면 그분은 온데간데 없이 다른 데 가서 치료달라고 다가요. 이러면서 내가 왜 치료받지 못하냐고. 하나님은 얘야, 내가 의원이잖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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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병원 어디 찾아가. 좀 좋은 데 없어? 아무리 성경 말씀을 달달달 외워도 여러분이 계속 묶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이 계속 묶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이 계속 묶여 있는 거예요. 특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임마누엘 하나님이라고. 내가 너야 마지막 날까지 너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고 함께 하신다고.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20절 너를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끝날까지 함께 하시던 하나님이신 예수님, 우리가 얼마큼 그분께 달려갑니까?
그분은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그분의 피로 우리 앞에서 계약서를 맺으셨어요. 내가 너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고, 그리고 내가 너와 마지막 날까지 너의 방패가 돼주고 싸워주고 막아주고 이겨주고 승리를 주고 치료하고 위로하고 내 품 안에서 이 세상을 승리하다가 내가 너를 내 품에 앉아가지고 내가 천국 데려가리라. 피를 흘리면서 철저 흘리면서 그 피로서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어요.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딱 간단해요. 간단합니다. 그분은 벌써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냥 순간순간마다 오직 예수를 붙잡고 이 말씀대로 실천하기 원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걸 이양하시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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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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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지금 계속해서 마귀에 붙잡혀서 믿음과 행동이 분리됐는데, 마귀에 붙잡혀가지고 믿음과 언행에 우리가 분리됐는데, 마귀에 붙잡혀가지고 우리가 아무리 성경 구절을 달달 외워도 실천하지 못하게 분리됐고, 아무리 우리가 가르쳐도 우리가 그 삶으로 우리가 적용하지 못하게, 아무리 달달 외워도 그 말씀이 우리 삶에서 사라지지 않게 분리된 우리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이 마귀의 계략에서 이길 수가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항복해야 돼요. 여러분의 자신을 항복해야 돼요. 여러분, 마귀는 지금 여러분의 자유의지를 동원해가지고 여러분의 자유를 붙잡아가지고 하나님을 거역하게 만들어요. 성경 어디를 보십시오. 마귀가 직접 가다가 떼다가 이걸 입에 넣은 적이 없어요. 선악과에 갔다가 떼다가 입에 넣어준 적이 없어요. 그 대신 와가지고 소곤소곤 합니다. 와서 이거를 소곤소곤 꼬셔요. 꼬십니다. 어떤 사모님 말씀드릴게요. 여기 신약 용어가 있어요. 꼬실라이제이션. 살살 꼬셔요. 꼬셔가지고 우리가 우리 자유의지를 다 동원해서 우리가 떼다가 먹고 떼다가 남편에게 주길 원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면 마귀는 그나마 변명이 있어요. 주님, 내가 안 그랬어요. 그냥 이거면 괜찮겠다 얘기하니까 자기 혼자서 스스로 떼먹었어요. 지금도 똑같아요. 생각을 넣어주면 그 생각에서 계속 꼬리 물어가지고 우리가 그렇지 불평하게 되고, 생각 물어가지고 그렇지 내가 당한 것이 얼마큼인데 저 인간을 죽어도 용서 못해. 그렇지 내가 아픈 게 얼마큼인데 내가 사람의 그 뭐 손길을 내가 바라야지. 여러분, 병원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에요. 병원 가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병원 가세요. 병원 가시고 여러분 가서 의사 보세요. 약 드세요. 그런데 여러분 삶의 목적이 병원이 먼저입니까? 예수님이 먼저입니까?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 마귀는 와가지고 계속 말씀드릴게요. 우리를 병원으로 끌고 가지 않아요. 여러분, 아침에 깨워가지고 갑자기 내가 일어나다가 뻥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내가 가지 않아요. 내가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껏 마음껏 살고 있도록 그들이 그놈이 우리를 계속해서 붙잡고 있는 우리에게 오늘 우리가 그 모든 자유지를 다 끄집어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만 무릎 꿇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항복할 게 많아요. 너무나 많아요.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저하고 오늘 제일 첫 번째 항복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하세요. 여러분, 잠시 어깨 양쪽 손 얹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계급장 다 떼주세요. 내가 지금 모태신앙이다. 4대째 믿었다. 내가 천일 기도를 4번 했다. 내가 40일 금식 기도를 연거푸했다. 내가 성경 구절을 내가 그렇게 많이 배웠다. 암송을 많이 했다. 집사다, 권사다, 장로다, 전도사다, 선교사다, 목사다, 총회장이다, 뭐다, 다 버리세요. 다 버리세요. 제일 첫 번째 우리가 항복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계급장이에요. 계급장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한번 순수하게 시작해 볼까요? 어떨까요? 한번 순수하게 순수하게 진짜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제일 첫 번째 우리의 계급장을 다 떼버리고, 내가 그동안 이만큼 내가 했다는 나의 어떤 과거의 업적도 다 버리고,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내가 안에서 바라는 보상심도 다 버리고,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뭐를 바라는 그런 치사한 것도 다 버리고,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받을 수 있다는 그 내가 자격이 있다는 그 잘못된 생각도 버리고, 더 나아가서 내 안에 있는 교만도 버리고, 내 안에 있는 이런 잘난 체, 욕심, 자존심 다 버리면 어떨까요? 여러분, 잠시 가슴에 손 얹어주세요. 여러분에게 진짜 이 단어가 여러분의 가슴에 너무 찔리기 원합니다. 찔리기 원합니다. 저에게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제가 영어를 목회하다 보니까 한국말보다 저한테 화나는 것이 영어예요. 그 영어가 오늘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릴게요. 이 영어가 여러분의 가슴판에 새겨지기 원합니다. 그 단어가 바로 뭐냐면 surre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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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render. 다시 한국말로 할게요. 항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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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계급장 항복합니다. 나의 보상 심리 항복합니다. 나의 교만한 마음 항복합니다. 나의 자존심 항복합니다. 나의 욕심 항복합니다. 나의 탐심 항복합니다. 나의 모든 잘못된 거 항복합니다. 나의 모든 종교의식 항복합니다.
나의 모든 걸 항복합니다. 나의 자존심 항복합니다. 나의 자신을 항복합니다. 내 자아를 항복합니다. 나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나의 모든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만 항복합니다. 나의 불신앙을 항복합니다. 나의 죽은 믿음을 항복합니다. 나의 적은 믿음을 항복합니다. 믿음과 행동이 분리된 것을 항복합니다. 믿음대로 행하지 못한 것을 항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모든 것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나의 자존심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나의 교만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나의 욕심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나의 불신앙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믿음대로 행하지 못했던 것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나 자신을 항복합니다. 새롭게 시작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 군사라면 우리의 신분을 알고 우리에게 이런 defensive weapons, 즉 방어하는 무기를 우리가 무장이 됐다면 이제는 이 공격하는 무기로 offensive weapon을 가지고 우리는 반드시 싸워서 이겨나가며 offensive weapon을 하나님의 뜻대로 실천할 때 놀라운 일이랍니다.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싸워주세요. 여러분, 이게 놀라운 거예요. 세상 군사들은 무기를 받고 나갑니다. 저기 고지를 탈환해라, 나갑니다. 근데 가다가 죽어요. 왜냐? 내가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진짜 예수님 붙잡고 그리스도 군사로 선택된 자들은 하나님이 시키신 대로 말씀을 삶으로 실천하려고 그 말씀을 우리가 나 자신을 항복하고 회개하고 말씀을 붙잡고 내가 진짜 마귀에 속지 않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고 이해가 돼도 이해가 안 돼도 몸부림치면 그때 하나님이 싸워주세요. 여러분, 이게 놀라운 은혜예요. 내가 싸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싸워주세요. 내가 승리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승리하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그 전리품은 내가 받아가요. 여러분, 이게 놀라운 겁니다. 나는 그냥 나가서 싸우는 것뿐인데 하나님이 이겨주시고 끝나고 나니까 이 모든 이따만한 전리품을 우리에게 그냥 갖다 주시면서 마음껏 마음껏 기쁘게 사용해라. 여러분, 이런 딜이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에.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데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할까요? 새롭게 시작할까요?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나가서 벌써 이기신 전쟁을 같이 전투까지 이겨야 됩니다. 전쟁을 이기셨습니다. 그런데 전투도 이겨야 됩니다. 근데 전투에 이기려면 그냥 우리가 방어하는 무기로만 이길 수가 없어요. 공격하는 무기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 많은 전신갑주를 말씀하시면서 딱 하나만 공격하는 무기예요. 그것이 성령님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 이제껏 하나님의 말씀을 들이대기만 하면 마귀가 떠나는 줄 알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달달달달 외우기만 하고 벽에 벽지같이 붙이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왜 안 되는가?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하나님께 여쭈고 여쭈고 또 여쭐 때 하나님 저한테 먼저 찌르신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브라이언, 너는 말씀대로 실천하고 있냐? 말씀대로 살고 있냐? 네가 아무리 목사라서 말씀을 가르친다 하더라도 네가 지금 이 순간에 말씀대로 살고 있냐? 다시 얘기해가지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부르짖고 있는데 오직 예수님 바로 말씀인데, 그분이 말씀인데 그분 뜻대로 지금 네가 살고 있니? 이걸 하나님께서 찔러주셨을 때, 한 번만이 아니고 계속 찔러주셨을 때, 저는 지금 아직도 완성품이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제가 아직도 말씀 그대로 실천합니까? 아니에요. 하려고 몸부림칩니까? 네, 그럼요. 아직도 제가 완성품이 아니에요. 아직도 출고되려면 멀었어요. 아직도 결함이 많은 물건입니다. 아직도 상품 가치가 없는 인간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를 찔러주시면서 이것은 쌍방 계약이니까 네가 예수님이 그분이 말씀인데 너에게 분부하신 대로 네가 실천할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이 책임지고 이겨주신다고. 근데 이거는 저에게만 주신 깨달음이 아니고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 우리가 항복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이 책임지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항복하고 회개하고 말씀을 붙잡고 오직 예수 붙잡고 우리가 이해가 되든 이해가 안 되든 성경 말씀 그대로 우리가 삶으로 적용하고 실천하고 몸부림치면서 한 번에 다 안 되더라도 계속해서 실천하려고 몸부림칠 때, 걱정하지 말라고 할 때 걱정하는 것이 아니고, 분명히 우리에게 베드로전서 5장 7절 뭐 너의 염려를 주께 맡겨라. 싫어요, 내가 염려 갖고 다닐래요, 그러지 말고 염려를 맡기고 항상 기뻐하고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진짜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신 전능자 하나님 예수님 앞에 나가서 그분이 다 이루신 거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요한복음 19장 3절이 삶에서 이루어지려면 계급장 떼버리고 항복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서해 주시고 회복이 그때부터 우리 삶에서 일어나고, 나만이 아니고 나 안에 있는 이 전투장에서 내가 매일매일 이기고, 내 마음에서 요동하는 이 전투가 매일매일 이기고, 우리 가정에서 매일매일 일어나는 전투가 이기고, 우리 자녀 삶에서, 우리 부부 사이에서, 우리 가정과 우리 삶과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면에서, 나라에서, 77억 인구, 이 세계에 있는 모든 피조물 사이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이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부터 시작됩니다.